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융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오백사십팔 면에 있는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사십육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물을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오시면서 열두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셨습니다. 새벽을 깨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에서 길을 찾고 기도로 힘과 지혜를 얻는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엘리야와 아합이 대면했을 때에 아합이 제일 먼저 건넨 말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가 너냐였습니다. 이에 엘리야가 대-, 답변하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집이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들을 따랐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알 신화를 보면 바알은 구름을 타고 날면서 천둥 소리를 내고 비를 내리는 폭풍신이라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구름을 병거로 사용하시고 천둥 소리도 내시고 번개를 창과 칼과 활로 사용하시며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엘리야가 바알을 거부하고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라 그래서 가뭄이 들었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엘리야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들을 따랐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서로 다른 주장을 펼칩니다. 따라서 누가 참된 신인지 누가 살아있는 신인지 바알인지 아니면 하나님인지 결판을 내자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유명한 갈멜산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바알의 이름을 큰 소리로 부르고 몸에 상처를 내어 피까지 쏟는데도 불구하고 갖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가 성공을 펼칩니다. 너희가 믿는 바알 신이 잠깐 나갔는지 잠에 든 건지 아니면 대변을 보느라 분주해서 아무런 응답도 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냐며 조롱을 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음을 전혀 증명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일 뿐입니다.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어떤 상황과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여태껏 내가 믿어왔고 지금도 내가 변함없이 믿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확신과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늘 이 자리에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실 것이라 엘리야는 믿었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한 행동이 있는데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다라고 말합니다. 허물어진 여호와의 제단을 잘 정비하고 보수하여서 다시 잘 쌓았다라는 거죠. 이후에 이스라엘의 이 열두 지파를 따라서 돌 열두 개를 골라 쌓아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호와의 제단이 무너져 있는 상태, 바알 선지자들로 인하여서 무너지고 훼손된 하나님의 거룩성, 영광, 이 얼마나 하나님과 거리가 먼 상태입니까? 무너진 제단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잊혀진 지 오래된 언약들을 상징합니다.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거리감이 얼마나 먼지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단을 수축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랫동안 아무도 찾지 않았던 예배당을 청소하는 것, 한쪽 구석에 방치되어 있던 먼지가 가득 쌓인 이 성경책을 찾아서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시내산에서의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금 회복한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고 바람직한 행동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먼저 맞춘 것이죠. 사랑하는 제이가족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무언가 잘못되었다라고 느껴지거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힘겨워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다른 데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일에서 출발합니다. 얼마 전 올림픽에서도 보셨듯이 많은 운동 경기에서 출발, 출발을 잘못해서 실격을 당한 선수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출발이 중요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난 것은 없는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하나님 반대편에 펴서 서서 혹시 고집부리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없었는지, 예배의 자리, 말씀을 듣는 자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의 자리가 혹시 불편해서 하나님과 멀리 거리를 두고 계시진 않으셨는지 각자가 한번 돌아보시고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여서 하나님께 초점을 먼저 맞추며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엘리야는 돌로 제단을 쌓고 곡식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어 물을 붓습니다. 제물을 완전히 적시고 도랑까지 가득 채웁니다. 물이 얼마나 필요했는지 몇 리터인지 정확한 수치를 나타내는 것은 학자마다 다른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핵심은요, 물을 부음을 통하여서 제물이 불에 타기 어려운 상황으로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공과 승리와 점점 더 멀어지는 방법을 선택했다라는 거죠. 우연, 어쩌다 보니와 같은 모든 가능성을 싹 다 제거해버립니다.
만약 제물이 불에 타버린다면 이것은 분명히 어떠한 우연이 아니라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상황을 계속 몰아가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엘리야는 제단에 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큰 소리를 지르고 피를 내는 등 잔인하고도 화려한 바알 선지자들의 이 미신적인 행동과는 극명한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쩌면 바알 선지자들에 비해서 덜 간절한 것 같고 응답의 기대감이 별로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얼마나 소란스럽고 얼마나 열심을 내느냐가 아니라 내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바르게 이해하고 그분의 뜻에 합당하게 기도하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옆집 아저씨, 옆집 아주머니에게 수십 번 수백 번 오두방정 떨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보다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께 필요한 것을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바를 더 잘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한 가지 교훈이 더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엘리야는 기도의 대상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대상을 분명히 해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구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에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제 체면 한번 살려주십시오. 이런 식의 기도가 분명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는요, 흠뻑 젖은 제물을 태움으로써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나 곧 엘리야의 하나님이심을 이 자리에서 증명해 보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능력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라는 엘리야의 체면과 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을 위한, 또 하나님을 향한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은 줄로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A가 필요합니다. B를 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당연히 아뢰어야 합니다. 그러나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A를 왜 해줘야 하지? B라는 기도 제목을 내가 왜 응답해줘야 하지? 이 기도에 응답해 준다고 할 때에 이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에 어떤 유익이 있지? 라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에게 질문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도 좋고 구해야 합니다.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보다 더 영적인 가치와 유익들을 누리는 기도들을 먼저 구해야 하지 않나 라는 것을 이 엘리야의 기도를 통하여 한번 점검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까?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한 기도 당연히 드려야 합니다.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기도에는 속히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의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자들의 이 반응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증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을 더욱더 풍성하게 경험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불을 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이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께 가뭄을 멈추는 비를 내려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사십이 절에 땅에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으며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시간 되시면 방에서 혼자 계실 때에 똑같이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땅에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는다. 이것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자세입니다. 이것은 엘리야의 간절함을 잘 보여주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일곱 번이나 바다 쪽을 바라보게 합니다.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도 큰 비가 올 것을 확신했습니다. 사랑하는 제이가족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이 있을까요? 비를 주시는 분은요, 바알도 아니고요, 오도방정 떨며 간구하는 바알 선지자들의 행동도 아닙니다. 창조주요 섭리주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소위 빈 껍데기 같은 비참한 모습만 보여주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알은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인간의 생사화복은 오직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 어떤 다른 존재나 우상들에게 복을 빌거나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신뢰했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곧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어가는 인류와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가 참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시요 진정한 구원자이십니다라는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모든 제이 가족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이요 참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어리석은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혼돈과 제약 가운데 빠져 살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엘리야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드높였던 것처럼 우리도 엘리야처럼 우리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우리를 지키시고 선하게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고 전하며 믿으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더 나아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물 올려드리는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손길 손길마다 찾아가셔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새벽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